안녕하세요, 조성훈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영대 화공과 대학원을 졸업하였을 때의 진로 취업 현황과 기능성 고분자 소재 실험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영대 화공과를 들어온 친구들 대다수는 학부 졸업 후에 취업을 하기를 소망을 합니다. 열이면 아홉은 학부 졸업하고 나서 대기업 취업을 희망하거나 공무원, 공기업 입사를 희망을 하지요. 그래서 이 대학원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아는 친구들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학부를 졸업하였을 때랑 대학원을 졸업하였을 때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히 살펴보면요. 사기업을 기준으로 학부생을 채용하는 직무는 생산, 공정, 기술, 품질 분야 정도이고요. 대부분의 학부 졸업자들이 엔지니어로 채용이 되지요. 엔지니어가 하는 일은 제품이 생산되는 공정상의 효율성과 불량률 제어를 포함을 해서 현장에서 일어나는 문제들과 주로 씨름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수익성 증대를 위한 최근의 화학산업 트렌드는 대량 생산의 장치산업 중심이 아니라 고부가가치, 스페셜티 제품 중심으로 변화되고 있어요. 때문에 화학회사 공채에서 대졸 신입 인원이 매년 감소하고 경력직 내지는 석사 이상의 어느 정도 검증된 인력들 중심으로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영대 출신들끼리만 경쟁해서 신입사원을 선발합니까? 아니죠. 영대뿐만이 아니라 국내외 유수의 대학 출신들과 치열한 경쟁을 펼쳐야 돼요. 이런 이유 때문에 영대 화공과만 나와서는 대기업에 입사하기가 혹은 좋은 직장에 가기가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선배 중에서 LG화학, SK하이닉스 요런 데 간 사람들 있기는 하지만은 매년 졸업생 200명 중에서 한두 명 정도야. 그러니까 학사 출신으로 취업을 하더라도 사원부터 시작을 해서 대리, 과장 이상으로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 과장 이상으로 올라가기 전에 퇴사할 가능성이 높은 문제점도 존재하고, 학부 졸업에서 이 취업을 하는 것은 굉장히 바늘 구멍과 같다. 이러한 바늘 구멍과 같은 취업 시장에서 1년, 2년, 3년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나만의 기술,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석사학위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이 대학원은 뭐 하는 곳인가? 연구개발 직군의 인재들을 양성하는 곳이야. 연구개발 직군은 뭐 하는 데야? 짧게는 몇 년 후, 길게는 십수년 후에 기업에서 제품화할 새로운 아이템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곳이 연구소예요.
이러한 연구소에서 일하는 게 연구개발직이고 회사의 브레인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석사를 취득하면은 이러한 연구개발 직무에 지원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학사 졸업 직군에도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학사만 졸업해가지고는 연구소에 취업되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렵고 연구개발직에서는 최소 지원 자격이 학사로 명시를 해놨다고 해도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를 선발하는 게 현실이에요. 직장은 자선단체가 아니라 이윤, 성과를 내야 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대학원 졸업자 취업률은 매년 85% 이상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고 2019년에는 92%가 나왔어요. 그나마 취업이 안 된 2명 중에서 1명은 외국인이고 분모수가 적다는 것을 감안을 해도 매년 학부 졸업생 취업률보다는 대학원 졸업생 취업률이 무지막지하게 높은 게 사실이에요. 취업률만 90% 이상이 아니고 취업했는 직장들 역시 여러분들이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대기업 정부 출연연구소로 취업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산업자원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인력 양성사업 대형 사업단에 우리 과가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런 대형 사업에 선정이 되면은 뭐가 좋으냐? 수소 연료전지를 포함을 해서 수소 산업과 관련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가 있게 되고 수소 분야로 취업할 수 있는 길이 더 넓어지는 거야. 대학원생들에게 돌아가는 장학금 혜택이 풍부해진다는 점이 학생들 입장에서는 가장 기쁜 소식이겠지. 이미 그렇게 수혜를 받고 있고 대형 사업은 아무 학교에게나 주는 게 아니야. 당장 우리가 경쟁에서 이겨낸 학교들 몇몇만 보더라도 K대, S대와 같은 국내 명문대들을 제치고 우리 영대 화공과가 선정된 거예요. 영대 화공과 대학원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BK21 대형 사업단에 재선정된 거예요. 화공 분야를 보세요. 고려대, 서울대, 성균관대, 연세대, 포항공대와 같은 명문대들을 포함해서 총 10개 학교가 선정이 되었는데 그 중에 영대가 들어가 있어요. 앞에서 받는 에너지 인력 양성사업과 마찬가지로 BK21 대형 사업단이 됨으로써 대학원생들에 대한 최상의 지원과 혜택을 줄 수 있게 된 거야. 에너지 인력 양성사업과 BK21 대형 사업을 둘 다 선정된 거는 대한민국과 같은 축구 약소국이 월드컵에서 독일, 브라질, 프랑스와 같은 세계 최고의 축구 강국들을 꺾고 월드컵 4강에 진출하는 거랑 비슷한 난이도의 일을 우리 영대 화공과 교수님들이 해내신 거예요.
대학원을 돈 내고 공부하는 곳이라 하는 것은 영대 화공과에서는 아주 희대의 개소리예요. 영대 화공과는 대학원생들을 위한 전국 최고 수준의 지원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중간한 수준의 타교 대학원에 가느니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얻을 수 있는 영대 화공과가 더 낫다라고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어요. 웬만큼 개판치고 지도교수님 속 썩이지 않는 이상 타대 대학원보다 더 나은 혜택 속에서 석사학위를 받을 수가 있고요. 지도교수님들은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조금이라도 더 챙겨주려고 노력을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학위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가는.